정체불명의 흡혈귀를 쫓는 탐정이 있습니다. 조선시대 모든 사건 나만 있으면 된다 된다 모두 안심이 된다. 먼저 소문 듣고 왔소이다. 얼굴만 봐도 빵빵 터진다는 전설의 콤비. 벌써 팔 년간 합을 맞춰온 덕분에 몸개그는 기본, 개인기는 옵션.
칼로 찌른대?
상자 안에 사람을 칼로 찌른대요.
그게 말이 돼요?
오늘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이들의 개인기는 다름 아닌 마술 되겠습니다.
피할 공간 같은 게 없는 것 같은데?
마술은 눈속임이다. 날 믿어라.
그러니까 내가 나리를 못 믿겠다.
믿을 사람이 따로 있지. 팔 년을 하루같이 속아온 서필.
나리 여기 너무 좁아요.
아, 이거 시작부터 불안불안한데요.
제발 나 좀 꺼내요.
못 먹는 감 찔러보자는 심보의 이 나으리. 누가 뭐래도 제갈 길 가는 나리 나리 이 개나리.
<laughs> 그래도 준비한 게 있겠죠?
그럴 줄 알았는데 영화 시작과 동시에 주인공 사망.
아, 어떡해요.
죽느냐 사느냐, 다음 속편을 찍느냐 마느냐, 그것이 문제다.
괜찮느냐?
다 피했어요.
엥? 엄살 부린 거였어요?
근데 지금 내 몸속에 흐르는 건 설마 피가 아니라 땀이겠지?
그러니까 내가 상자가 작다고 그랬잖아.
아무래도 이 길이 아닌가벼. 죽을 고비를 넘기고서야 다시 본업으로 돌아온 이들에게 때마침 한 의뢰인이 찾아옵니다.
계신지요?
근데 그 의뢰인이 아이 이뻐 아이라 이라 이라. 그렇다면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? 이건 뭐 도대체 봐줄 수... 아니 어서 와요. 이런 역광은 처음이지.
<laughs> 아니, 또 언제 올라갔대?
얼마 전 강화의 연미정이라는 누각을 수리하다가 갑자기 지붕이 내려앉는 바람에 인부들 몇 명이 목숨을 잃었지요. 그런데 시신을 수습하는 과정에서 묵은 시체가 나온 겁니다.
응?
그중 한 구는 불에만 탔지 전혀 썩지 않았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상한 일은 사또를 부르러 간 사이에
시체가 사라졌군요.
태워도 썩지도 않는 시체? 이미 제목이 스포?
이런 사건엔 나리가 조선에서 최고라고 들었습니다.
난 최고가 아니요. 최고요.
원래 재수가 좀 없습니다.
아,
조선 최고의 탐정 김민희. 흡혈귀의 존재를 알게 될 즈음 지체 높으신 어느 양반가의 자제가 누군가의 습격을 받게 되는데,
음, 흡혈귀한테 당한 건가요?
물리자마자 불화살까지 맞게 된 피해자. 이럴 줄 알았으면 낮에 흑마늘이나 먹어둘 것을.
음, 도깨비 불에 몸이 새까맣게 타버렸대.
그런데 다음날 마을에 떠도는 흉흉한 소문을 듣고 심히 놀라는 한 여인.
뭔가 수상한데요?
근데 뭐 좋은 거라도 드시는지?
어머!
보기와 달리 호랑이 기운이 넘치는 이 여인. 그녀의 정체는 잠시 후에 밝혀집니다.
나가십니다.
한편 사건 현장을 방문한 탐정 나으리. 다행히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상황. 게다가 이것은
여기 이 발자국이.
그 제 거예요.
그러니까 너 살해 현장을 알만한 놈이
예로부터 범인은 반드시 다시 현장을 찾는 법.
아까부터 계속 이쪽을 주시하고 있습니다.
오, 용의자 아니에요?
어이 잠깐!
무례하구나.
아까부터 보기와 달리 호랑이 기운이 넘쳐나는 이 여인.
아니, 처음에는 말 까는 건 아니지?
종놈은 빠지거라.
스치기만 해도 최소 중상. 손가락 하나 까딱했을 뿐인데 일타 이피?
나를 괜찮습니까? 나리의 들끝 하나라도 건드린다.
<laughs> 아, 보통분이 아니신 것 같은데요?
네 신지는 모르지만 절로 공손해지는 손.
나를 아는가?
아니, 맞은 것도 억울하구만 누군지까지 알아야 하나?
그 여인 말이야. 뭔가 이상한 건 못 느꼈냐?
뭔가 좀 다르긴 달랐습니다. 힘도 엄청 센 것 같고.
이뻐.
네, 네.
그날 밤 여인의 정체를 뒤로하고 일단 불에 탄 시신부터 살펴보기로 한 이들.
<laughs> 아, 지금 위장한 거예요?
때 아닌 인간 카멜레온. 이것이 조선 최고의 명탐정의 잠입수사. 그 사이 드디어 시신을 살펴보게 된 두 사람.
아, 시체에 어떤 증거가 있는 거죠?
확실히 살아있을 때 불에 탔다.
이제 막 알아볼 참인데, 아니 몰래 온 손님이 또 있었네. 재빨리 몸을 숨기는 서필.
아, 어떡해.
우아하니 나랑 같은 목적으로 여기 찾은 모양이야.
어? 그 여자네요?
근데 이분 살아생전 한이 많으셨나 보네.
보조들.
어떡해. <laughs> 민망할 것 같아요.
봤어? 본 거니? 너무 늦어버린 이미지 회복. 어떻게 해서든 상황을 반전시키려 노력.
범인은 뭔가를 얘기하고 싶어한다. 그렇다면 이건 예고살인.
어, 이제야 좀 탐정 같은데요?
그 길로 염색 공방을 찾은 김민. 그런데 찾으라는 용의자는 아니 찾고 내 마음을 파랗게 물들인 여인만 쳐다보고 앉아있으니 수사가 될 턱이 있나?
당신 여긴 왜 온 곳이오?
불에 타는 사람을 나도 보았다.
어디서?
모르겠어. 그게 어딘지 누군지.
흡혈귀 대하시오?
아, 님아, 이렇게 가까이 오면 정말 thank you.
혈귀는 불사의 몸이오.
불사?
아니, 곤란하지 말입니다.
어, 무슨 일이죠?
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흡혈귀 한마디에 제 발로 찾아온 냉미남 흡혈귀마. 혹시 건성 피부? 그러나 알고 보면 백옥 피부의 소유자. 뭘 봐?
자, 드디어 만난 흡혈귀. 조선 명탐정 흡혈귀마의 비밀, 그 결론입니다. 흡혈귀는 직사광선에 약한 거 아니었나? 자네 선크림 못 쓰나?
괴마가 되면 기억을 잃는다. 잃은 기억을 되찾고 싶다면 피를 마셔라.
어? 그럼 여자도 괴마라는 뜻이에요?
그러기엔 햇빛에 모공 하나 없는 피부.
네 이놈!
무슨 연유에서 이런 말을 했는지 내 당장 너를 잡을 것이야. 여인 앞에서 최대한 멋있게 보이고 싶었던 나으리. 하지만 현실은 아이 아파.
어떡해요? 괜찮을까요?
이 정도 엄살로 봐선 매우 멀쩡한 것으로 아뢰오.
아,
<laughs> 아니, 근데 이 여인의 정체는 진짜 뭐예요?
흡혈귀와 거의 대등하게 싸웠다. 흡혈귀인가? 아니다. 하지만 그놈과 대등하게 싸울 수 있다면 꽤 쓸만하다.
정확히는 몰라도 이거 하나는 확실하죠.
감히 따라올 수 없는 나의 머리와 이 여인의 몸을 합치면 그놈을 잡을 수 있다. 어떡하지? 나의 머리와 서피리의 몸. 아, 아나이씨, 이 여인의 몸!
<laughs>
아예 이게 헷갈려서 바꾸고 나와버렸네.
나를 도와주면 그 괴마 잡는 걸 도와주마.
알겠어. 그런데 딱 하나 걸리는 게 있어.
뭐냐?
말이 좀 짧소.
그럼 너도 짧게 하거라.
아, 그럴까? 그럼 되겠.
하하하, 누가 봐도 나으리가 손해. 하지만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. 당장 또 다른 희생자를 찾아 나선 탐정 나으리.
누구냐? 죽은 하병원에겐 누이 동생밖에 없다 들었는데.
어머, 들키는 거 아니에요?
절체절명의 순간.
그
제가 누이 되는 사람입니다.
설마 이쁜 척?
나 예쁜 척하면 재수없지. 근데 예쁜 척하는 게 아니라 예쁘게 타고 난 건데.
하지마.
네.
그러니까 제가 바로 이 사람의 남편.
우리 집 종놈 방자라 하옵니다.
갑작스러운 신분 하강.
인사하라고.
아, 아씨 오셨습니까요?
아니 도대체 어떤 삶을 살았길래 반말은 기본에 남들은 죄다 밑으로 보는지 울컥 화가 치미는 김민나으리.
어? 또 뭐죠?
얼마 전부터 이들의 뒤를 밟아온 정체불명의 무리. 피씨 예쁜 척하는 이름 모를 이 여인을 쫓아온 것 같은데 쉽게 잡을 거라 생각했다면 오산?
어머 어머 어머.
아 시방 나 건드렸냐이. 보기만 해도 아찔한 풀스윙. 하하, 이것도 모자라 날아다니는 칼을 맨손으로 잡질 않나. 얼른 사과하고 끝내는 게 신상에 이로울 듯 아래오.
다친 거 아니에요?
아우, 걱정도 잠시. 어느새 세 살이 솔솔.
확 물어버릴까?
자, 도대체 연고도 없이 피부 재생이 가능한 이 여인의 진짜 정체는 무엇일까요? 설날 이제는 썽령 형님만큼이나 반가운 명콤비 조선 명탐정 세 번째 이야기였습니다.